5년간 손해조사 건수는 총 616만 건이 보니까 협회가 41.3%, 손사법인이 36.2%, 지역농협 이런 순으로 돼 있는데, 문제는 손해보험과 위탁계약을 맺은 협회 손사법인의 손해조사비 차이가 지나치게 많이 난다고 하는 겁니다. 약 2배가량 나는데, 협회는 41.3%를 처리해서 984억 원을 지급받고, 손사법인은 36.2%를 처리했는데 1672억 원을 지급을 받아요. 협회와 손사법인 간 손해조사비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아마 우리 손사법인 이제 제가 답변을 받아보니까 손사법인은 이제 원예 시설에 대한 조사를 부여를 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 약간의 특혜성 시비가 이제 일어나는데, 보니까 손사법인에만 조사 단가가 높은 원예 시설물을 배정을 해서 일감 몰아주기를 하는 것 같고, 또 이 협회하고는 달리 손사법인에만 조사 수수료에 관리비하고 이윤을 따로 붙여서 또 이윤을 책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특혜를 주고 있다, 이런 이제 여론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먼저 이 원예 시설물을 배정하는 거에 대한 통계를 봐보면 농작물 재해보험 손해조사 현황 봐보십시오. 앞에. 예. 손사법인은 건수는 그렇게 원예 시설이 많이 배정이 18,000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액수는 4,300억, 그래가지고 36%를 발생하는데, 이게 이제 기본적인 수수료가 증가해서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리비하고 이윤을 별도로 또 이렇게 책정이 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20년까지는 이 관리비하고 이윤을 책정을 안 해줬는데 21년부터는 또 관리비와 이윤을 책정을 해줍니다. 이런 기준으로 해서 여러 가지 특혜, 많은 이제 특혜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떻습니까, 회장님? 제가 봐서는 이런 특혜랄지 몰아주기 형태를 보이는 것은 결국 손보가 지휘 감독을 직간접적으로 하면서 다양한 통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또 손보가 과도한 보험금 지출을 통제하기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한 것으로밖에 볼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아시다시피 지금 현장에서 농민들의 가장 큰 불만이 보험료 산정이 이 보상률이 지극히 낮다. 현실적이지 않다는 불만, 할증료에 대한 부분이 이제 불만이 많은데, 할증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우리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들이 이구동성으로 말씀을 주셔서 그거는 차치하고라도 저는 왜 이렇게 불만들이 많을까 봤더니 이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작년 농정신문에서 보니까 농협손보에서 손해평가사들에게 일정한 지침을 줍니다. 이렇게 60%를 안 넘게 해라. 그러니까 이제 손보 입장에서는 보험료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 말 잘 듣는 순한 양을 이렇게 길들이는 거죠. 손사법인을 통해서 그만큼 이제 물량을 많이 배정을 해주고 하면서 말이죠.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존경하는 문금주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두 가지 조금 전에 그 부당성에 대한 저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에 나가서 손해사정사들이라든지 손해 담당 부장들한테 그 개선점을 강력하게 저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개선하겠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만 저도 내년에 다시 한번 더 관련 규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점검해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개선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